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선거관리위원장 한지민.
선거관리위원장 부위원장 어, 정혜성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선거후보자 간 공약 토론회가 있겠습니다. 먼저 기호 일 번 소견 발표 이 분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이십칠 대 학생회장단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일 번 부회장 후보 황지혜,
사무국장 후보 장은비입니다.
저희의 공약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모든 공약은 사전에 교장 선생님과의 면담을 통해 실현 가능성이 있는 것만을 결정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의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공약은 생일자의 날을 실시하는 것입니다. 몇몇 학생들이 이벤트 참여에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본 후 모두가 어려움 없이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생일자의 날 실시를 공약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생일자의 날은 매달 첫 월요일에 실시되며 특별한 급식 제공과 그달의 생일자에게 소정의 간식을 제공하는 이벤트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공약은 인기급식데이입니다. 학교 생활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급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힘으로 식단을 만들기엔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에 기존의 만족도가 높았던 식단을 한 번 더 제공하는 인기급식데이를 공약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인기급식데이는 매달 마지막 금요일에 실시되는 것으로 한 달 동안 가장 맛있었던 식단을 투표하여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세 번째 공약은 사복데이 실시입니다. 학생들은 매일 같은 교복을 입고 등교해 학교에서 생활합니다. 이는 지루한 일상뿐만 아니라 장시간 앉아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불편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학생들에게 편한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자 사복데이를 실시, 사복데이 실시를 공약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사복데이는 한 달에 한 번 실시되는 것으로 사복데이로 지정된 날에는 교복이 아닌 사복을 입고 등교하는 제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공약은 휴대폰 소지 자율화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위생이 중요해진 이 시점에 모두가 한 가방에 휴대폰을 제출하는 것에 대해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학생들의 의견이 있었고 휴대폰 소지 자율화를 공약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 등교하며 휴대폰을 제출하던 기존 규칙과는 다르게 등교 후 수업 시간을 제외한 모든 학생, 학교, 학교 생활에서 휴대폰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네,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그럼 기호 이 번 소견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소사고등학교에 재학 중이신 학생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이번 선거에 출마하게 된 정규 부회장, 사무국장 후보 기호 이 번 최민지라고 합니다.
이창민.
저희가 이번 선거에 나온 이유는 모든 분이 중요시하게 생각하겠지만 당연히 소사고등학교를 위해서, 즉 학생분들을 위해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목표로 인해서 공약을 선정할 때 과연 우리 학교 학생분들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 라는 것을 엄두에 두고 많은 대화를 거쳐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공약, 공약들을 말씀드려볼까요? 저희의 첫 번째 공약은 시험 시간표에 학생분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현재 담당 선생님분들께서는 매우 큰 노력을 해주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원하는 날에 원하는 과목을 시험 볼 수 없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한 번씩은 있지 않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수학을 첫날에 보고 싶었지만 그날에 시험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공약이 수립된다면 단점을 줄일 수 있는 반면에 이러한 공약 같은 경우에 일각에서는 학생마다 선호하는 과목과 날짜가 다 다를 것이라는 의견이 있을 수 있어 이 공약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시험을 보는 것은 학생분들이기에 원하신다면 대다수의 학생분들을 위해서 희망 과목과 선호도를 조사하는 것부터 차근차근 진행하게 된다면 많은 문제없이 시험 시간표를 설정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공약으로는 저희는 학년별 체육대회 개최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계획을 수립할 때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인원이 함께 참여할 수 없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공약을 설립하였기에 학년별 체육대회라는 제한을 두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 학기에 상황이 좋아져 개최하게 된다면 저희는 학생분들에게 경기 종목을 추천받거나 회의를 통하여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소체육대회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학생분들의 학업적인 피로를 없애고 각 학생분들끼리 단합되어 조금 더 화목해진 소사고등학교를 만드는 데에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네, 시간 다 되었습니다. 그럼, 회- 그러면 모든 후보자, 후보, 부회장단 후보팀에게 기호 일 번, 이 번 순으로 저희가 질문을 하나씩 드릴 예정입니다. 모든 후보자분들은 적어도 한 번씩은 발언을 해주셔야 하고 저희가 드리는 질문에 제한시간 일 분 안에 답변하시면 됩니다. 토론회 중에 시- 제한 시간이 넘어가면 바로 다음 단계로 진행되고 삼십 초 동안 답변을 하지 못할 경우 발언권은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상대방의 말을 끊거나 비방하는 말을 사용하는 등의 행동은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부회장 후보 기호 일 번 부회장 후보께 공약 일 번 매달 첫 월요일 생일자의 날 실시에 대해 질문 드리겠습니다. 방학에 생일이 있는 학생들에게는 생일자의 날 행사를 어떻게 챙겨주실 건지에 대해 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겨울방학인 일월과 이월에 생일인 학생들은 방학식 당일 전달할 예정입니다. 또한 여름방학인 칠월과 팔월에 생일인 학생은 칠월의 경우 중순부터 방학을 하므로 계획 그대로 칠월 첫 월요일에 실시할 예정이며 팔월의 경우 개학 후 첫 월요일에 실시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그 다음 기호 이 번 부회장 후보께 공약 일 번 시험시간표 학생 의견 반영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일 학년과 달리 이, 삼 학년 학생들은 선택 과목 수업을 들어서 시험 시간표 조율이 힘들 텐데 이러한 경우 학생들의 의견이 잘 반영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학생들의 의견을 잘 반영할 수 있을지에 대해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시험 시간표를 배치를 하기 전에 각 반마다 학생들에게 원하는 시험 과목을 조사할 수 있도록 하는 양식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양식을 드린 후 조사를 하기 전에 유의사항 몇 가지를 알려드리고 조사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유의사항에는 기본적으로 국어, 영어, 수학이라는 과목을 다 따로 배치하는 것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조사지가 각 반마다 배치가 되면 각 반의 학급 인원이 통계를 내어서 가장 많이 나온 시간표를 가지고 전교 임원회의에서 각 학년마다 시간표를 배치할 겁니다. 이러한 최종 결정이 된 시간표를 담당 선생님분들과 얘기하면서 반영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방법이라면 세세하고 많은 과목들을 잘 배치하는 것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답변 잘 들었습니다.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드리는 질문이 끝났으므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개의 논제에 대해 질문하고 반론하는 시간 삼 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후보자께서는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육대회 관련해 질문 드리겠습니다. 코로나가 계속되는 이 상황에서 이백 명 이상의 인원을 한 장소에 수용하는 것은 위생적으로 위험한 것 아닌가요? 어떻게 방역 관리하실 건가요?
먼저 이백 명이 넘는 학생들을 다 한 번에 수용하지 않을 것이고요. 일단 체육 경기를 하는 인원들만 이제 밖으로 나와서 운동장이 되겠죠, 장소는. 이제 그 친구들만 나와서 이제 실시를 하도록 하고, 나머지 학생들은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실시간 방송으로 이제 관람을 하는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기 학생 일정이 다, 다, 다 짜여진 상황에서 체육대회를 위한 시간 확보가 가능한 한 것인가요? 교육과정 상의는 문제가 없는 건가요?
교육과정상에서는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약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담당 선생님분들과 좀 더 시간 조정을 하면서 최대한 시간 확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악화될 경우 온라인으로 체육대회를 진행하게 되는데 어떤 식으로 진행하실 건가요?
어, 온라인 체육대회는 일단 말 그대로 차선책으로 체육대회 경기에 참가하는 소수의 인원을 제외하고 나머지 인원은 스포츠 리그처럼 이제 경기를 온라인, 즉 티비로 관람할 수 있도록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진행할 경우 영상을 재생한 후 시청하지 않는 학생이 있을 텐데 그럼 체육대회 의미가 사라지는 것 아닌가요?
거기까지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질문 주세요.
체육대회를 실시한다면 현재 진행 중인 스포츠 리그의 진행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일단 최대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스포츠 리그에 관해서는 피해를 끼치지 않도록 일단 일정을 조정할 시, 어, 예정입니다.
저희 질문 끝났습니다.
네, 그럼 이제 기호 이 번 후보자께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복데이에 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사복데이를 학생들에게 편한 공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추진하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한 달에 한 번 시행한다고 하여 학생, 학생들이 편한 환경이 조성, 조성이 되나요?
한 달에 한 번은 공약을 위해 내세운 것이지만 한 달에 한 번 시범을, 시범 운영을 한 후 만약에 잘 실천이 된다면 이 주에 한 번 실행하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공약, 공약 중에 학생들이 편한, 불편하다고 하여 사복데이를 실시한다고 하셨는데 저희에겐 생활복과 체육복이 있는데 왜 두 개를 배제하고 사복이어야 하나요?
생활복과 체육복 또한 불편하다고, 불편하다는 의견을 낸 학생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복데이 추진은 기한, 기한상으로도 애매하고 또 교육적 목적이랑도 관, 경, 연관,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데 이에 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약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학생들의 편한 학습 환경을 위해서 사복을 추진하는 것이므로 교육과정과 관계는 없지만 학생들이 조금 더 편안하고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기 위해서 이 공약을 추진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추가 질문 드려도 될까요?
네.
그렇다면 아까 생활복하고 체육복이 불편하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사복데이를 할 경우 불편하다면 폐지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
교복을 완전히 폐지하기엔 교복은 학교를 상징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학교를 상징하는 옷이 없다면 학교 학생들이 학교를 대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사복데이를 하는 날에는 학생들이 그 교복을 입으면서 학교를 대표할 수가 없는데 이러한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학교를 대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학생들에게 편한 학습 환경을 제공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질문으로는 집안 환경이나 경제력이 좋지 않은 학생들은, 아, 경제력이 좋은 학생들은 고가의 브랜드의 옷을 착용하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학생들의 경우에는 차별과 무시로 인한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복장 규제에 관해서도 고가의 상품을 착용하고 오는 것에 대해서 제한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질문 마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기호 이 번 후보자부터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이 번 후보자께서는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휴대전화 사용 자율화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휴대전화를 자율적으로 사용하게 된다면 수업 시간에 사용하는 등의 교권 침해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생들과 선생님 간의 신뢰는 되돌릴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의견을 어떻게 생각하시고 또 어떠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실 겁니까?
저희의 공약은 수업 시간을 제외한 모든 학교 생활 내에서의 휴대폰 사용 자율화이므로 수업 시간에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은 선생님과의 협의하에 관련 제도를 마련, 어, 자, 제도를 마련 후 지도할 것입니다.
하지만 규칙이 있다고 해서 그 규칙을 모두 따르는 학생들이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만약 규칙을 순응하지 않는 학생들이 있다면 그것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래도 제도에 따라서 그 지도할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전화를 자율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휴대전화가 도난, 도난되는 상황도 빈번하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방법을 모색하실 겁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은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을 더 가까이 하게 되면 학생들 간의 비언어적인 표현을 더 사용하게 되어서 사이버상의 폭력이 증가할 수 있다는 염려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설 중에 말씀하신 핸드폰을 갖는 것에 대한 방역수칙에 대한 염려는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소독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인근 학교에서 핸드폰을 제출, 제출함으로써 인한 전염병이 있었나요?
아직, 아직 전염병은 없었지만 그러할 우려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학생들이 많은 의견을 냈기 때문에 이 공약을 추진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의 질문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기호 일 번 후보자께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터디룸에 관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다수 인원이 한 공간을 사용하는 것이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용자 출입 관리와 방역 관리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먼저 저희는 스터디룸을 개방하기 전에 그에 관련된 권고수칙을 알려드릴 거고, 권고수칙을 지속적으로 어긴다면 퇴실 조치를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가, 간이 칸막이를 설치할 것이기 때문에 방역 문제는 그렇게 신경 쓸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정 학년의 독점으로 인해 다른 학년이 스터디룸 이용에 불편한, 불편을 겪을 경우 어떻게 해결하실 건가요?
그 문제 또한 스터디룸을 개방하기 전에 미리 수칙으로 알려드릴 거고, 스터디룸을 사용하시는 학생분들은 기본적으로 학생분들의 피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이용을 하도록 조치를 할 것입니다.
그럼 한 학년당 인원 제한을 둘 것인가요?
일단 스터디룸을 만든 다음에 공간 확보를 하게 되면 저희가 자세한 수치를 알게 되겠지만, 만약 이제 한 학년의 독점이라는 문제가 생긴다면 아무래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하실 건가요?
일단 명부 작성을 통해서 관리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학년별로 일단 선착순으로 신청하는 방법밖에 일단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특정한 무리의 소란으로 인해 다른 학생들이 학습에 어려움을 겪을 경우 어떻게 해결하실 건가요?
이 문제는 아까 말씀, 아까 답변한 것과 같이 기본적으로 학생분들에게 피해가 되지 않게 하고 수칙을 어긴다면 퇴실 조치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스터디룸 개설 시 관리는 어떤 방식으로 하실 건가요?
먼저 학생 자치회 또는 담당 선생님께, 선생님께서 관리를 하실 수 있고, 만약 그렇지 않으면 청소를 주기적으로 할 수 있도록 임원회의에서 방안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용 인원은 몇 명으로 하실 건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아직 공간 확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완벽한 스터디룸을 개설한 다음에 정확한 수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간 확보가 하지 않았다면 만약에 당선 시 이 확, 이 공약이 실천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공간 확보라는 건 지금 최대 수용 인원이 몇 명인지 모른다는 것이지 그 공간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 출입자 명부를 관리하신다 하셨는데 그러면 학생들이 스터디룸을 사용하는 시간 동안 두 분이서 함께 명부를 계속 관리하실 건가요?
저희가 일단 담당 선생님을 초빙하거나, 아, 네, 담당 선생님을 초빙하거나 아니면 이제 학생자치에서 그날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이용을 했는지 명부 작성을 하면서 계속 확인할 예정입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질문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부회장 간 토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호 일 번 후보자께서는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선거 후보자 간 공약 토론회를 마치겠습니다. 여러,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소사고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